안녕하십니까, 코아소프트입니다. 자, 오늘은 기초 데이터 네 번째 시간 기초 등록 중에서도 창고, 세율 이 두 가지 항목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거래처 품목 데이터 본까지 입력을 했고요. 자, 기초 등록, 자, 화면의 왼쪽 제일 끝에 기초 등록 단추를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창고와 세율을 배워보겠는데요. 자, 창고는 앞으로 그 내부에서 재고를 관리하는 곳, 예를 들어서 자재 창고가 있고, 또 자재 창고에서도 뭐 원자재 창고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부자재 창고, 그 다음에 일반 창고, 일반 자재 창고 여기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공정 중에는 공정, 예를 들어서 생산 공정, 뭐 예를 들어서 열처리 공정의 재고, 아니면 공정별 이렇게 분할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생산을 한꺼번에 뭉뚱그려서도 되고요. 이런 재고 관리가 필요한 부분들, 재고 이동에 대한 기록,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창고들 명칭을 기록을 해주시면은, 자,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 창고 이동이나 아니면 입고, 그리고 출고 등록이나 생산 등록, 이를 여기에서 이제 재고 이동이 같이 이루어질 때 이 창고를 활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유념하시고 내부적으로 어떤 창고가 있는지를 일단 파악하신 다음에 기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록 방식은 이거는 기초 등록은 엑셀로 일괄 등록 방법이 아니고요. 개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등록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하나씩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창고 코드는 회사 내부에서 정한 코드를 가지고 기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테스트니까 저는 001 하고요. 네, 공장 창고에서 자재, 명칭은 자재 창고로 해서 추가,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002 창고, 공장 창고에서 부자재 창고, 뭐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추가하시는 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구분해 보시면은 일반 창고, 공장 창고, 외주 창고, 폐기 창고 이 네 개는요 세팅 값이에요. 프로그램적으로 네 개로 세팅된 값이고요. 이 창고에 해당하는 창고 그 명칭을 쭉 적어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 하단에 보시면은 이 창고에 해당하는 담당자를 지정해 줄 수 있는데요. 재고 이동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담당자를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시게 되면은 이 창고 이동에서, 창고 이동이라는 이 창에서 창고 이동이란 이 차병에서 재고를 이동시킬 때 이 담당자 위에는 그 창고를 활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입고 이게 출고되는, 그러니까 내가 보내고자 보내는 쪽 담당자예요. 받는 쪽 담당자가 아니라 보내는 쪽 담당자가 지정이 되면은 이 보내는 쪽 재고를 활용할 수 있는 그 담당자에는 재고 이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자, 여기 재고는 아까 제가 저장을 안 눌렀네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네, 그래서 공장창고, 자재창고 놓고 002 창고, 자재 창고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저장을 누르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담당자 지정이 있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저희가 이 사용자 등록, 이 사용자에 등록된 사람만, 직원만 여기서 검색이 돼요. 지금은 관리자밖에 없으니까 관리자만 들어오고요. 사용자 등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1번 사원코드 넣고요. 홍길동, 그 다음에 암호하고 부서, 구매, 그다음에 직원 해서 추가를 해주고 저장을 눌렸습니다. 자, 권한 설정은 나중에 배우실 거고요. 창고에 가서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등록된 사람만 검색되게 돼서 사용자 등록이 나중에 이루어지면은, 사용자 등록이 되면은 그 후에 이 창고를 선택하시고 담당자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율. 자, 세율은요, 활용하는 데가 보통 입고, 그 다음에 수주, 출고 이쪽에서 활용하게 된대요. 회계도 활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보통 발주나 시작이죠. 수주로 시작했죠. 이렇게 수주로 고객이 이렇게 수주를 했을 경우에 보시면은 환율 적용이라고 있어요. 이 환율 적용을 하는 건데요. 자, 각 화면에 이 환율 세율 쪽에 이 단추가 있는데 이 단추를 클릭하시면 아까 그 화면이 그대로 세율만 딱 뜨게 돼 있어요. 똑같은 화면이거든요. 그래서 설정은 그 자리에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방금 말씀드린 기초 등록에서 세율을 선택하셔서 세금 유형에서 뭐 예를 들어서 부가세 유형에서 세율을 17% 잡고 이렇게 등록해 주시고, 그 다음에 관세, 수출관세 해서 뭐 어떤 건 10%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추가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을 해주시면은 자, 수주에서 세율, 예, 나오죠. 네, 그래서 세율 적용을 선택해 주시고 업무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율 적용 관련된 각각의 업무 등록은 나중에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창고 세율, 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배워보셨는데요. 상당히 어려운 건 없으시죠? 예, 다음 시간에는 단위와 환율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이 두 개는 조금 등록은 쉬운데요. 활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 헷갈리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실 거예요. 내용이 조금 많기 때문에 좀 끊어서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